투박한 질그릇이 매끈한 자기로 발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작업. 바로 유약을 바르는 일입니다.
유약이 그 발라짐으로 해서 위생적이고 튼튼하고 단단하게.
예술적인 가능성에 대해서도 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도자기술의 전환점이 된 한반도 최초의 시유도기를 만나보겠습니다. 이곳은 고대 마한 문명을 대표하는 곳, 전라남도 영암군인데요. 박물관 한편에는 온 힘을 다해 쉼없이 흙을 빚는 도예가들이 있습니다. 어떤 그릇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흙 반죽을 가래떡처럼 길게 뽑아 성형하는 옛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천이백 년 전에 그 제작되었을 걸로 추측되는 도기로서 방구병을 지금 오늘 제작하려고 합니다.
이곳 도예가들이 천이백 년 전에 만들어진 도기를 재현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 발굴된 걸 보면은 인위적으로 시유를 했다는 걸로 이제 저희가 보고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청자 이전에 시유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증거가 되죠.
소나무재와 황토를 섞은 뒤 앙검을 걸러내면 천연 유약이 완성되는데요. 이 유약의 등장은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훨씬 더 단단하고 위생적이며 수분이 있는 음식물 보관에도 굉장히 탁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유약을 활용함으로써 이 도기 표면에 무언가를 입히게 되는데, 그런 유약들이 이루어내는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표면 효과들, 그래서 예술적인 가능성에 대해서도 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이백 년 전 유약 제조법은 당시 도기 파편의 성분 분석을 통해 알아냈는데요.
구림리 요지 발굴 작업으로 시유도기의 존재가 드러나면서 가능해졌습니다.
여기 구림리 요지는 일 킬로미터에 걸쳐서 이십여 개의 도기 제작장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국가 규모의 관용 또는 특수용도의 그 도기를 제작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천이백 도가 넘는 고온에서 그 유약을 입혀서 구운 도기로 알려져 있고 팔, 구 세기경에 제작되었는데 그 당시에는 가장 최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림리 요지 발굴 조사 결과 영암에서 다른 지역보다 먼저 시유도기 제작 기술을 습득했고 그 기술이 청자 제작의 직전 단계에 이르렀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이처럼 영암에서 시유도기가 제작될 만큼 도기 제작 기술이 발전했던 이유는 뭘까요?
영암 지역의 구림을 중심으로 한 이거는 아주 빨간 황토흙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그 영암에 나온 좋은 흙과 가마를 불을 떼려면은 질 높은 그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가 월출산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나무, 그리고 만 시절부터 있었던 그 고분에 보면은 옹관 묘가 큰 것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 미터, 폭이 한 일 미터 정도, 그리고 두께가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옹관들이 많이 나옵니다.
영산강 일대를 지배했던 고대 마한의 옹관 제조 기술을 이어받고 이를 토대로 도기 제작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영암 일대에 이런 대형의 옹관을 제작했던 어, 전문 기술 집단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오백 년 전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영암군이 아주 오래전부터 도기를 제작할 수 있었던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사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통일신라시대, 우리 도자 역사에 처음으로 등장해 본격적인 유약 도자기 시대를 열었던 구림도기. 이후 구림도기는 청자로 발전해 분청사기와 백자로 이어지는 도자기의 길을 걸었는데요.
영암 시유도기에서 발생해서 자기 산업이 본격적으로 등장해서 고려 청자하고 조선시대의 분청사기, 백자까지 또 그 마지막에 백자 이후에 더 크게 활성화되었던 옹기 산업에 이르기까지 영암 시유도기가 미친 영향은 우리나라 도자사에 매우 큰 그 밑바탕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천이백 년 만에 부활한 구림도기가 남도 도자 발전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기대됩니다.